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오늘의 오합은요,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아멘. 아, 오늘 역대하 삼십이 장 말씀도 계속해서 히스기야 왕에 관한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삼십이 장에요, 이 남유다의 큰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앗수르의 산헤립이 남유다를 침공하러 올라온 것입니다. 앗수르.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제국이 바로 이 앗수르이지 않습니까? 이 앗수르가 쳐들어왔으니 얼마나 큰 두려움이 찾아오겠습니까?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읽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큰 일을 어떻게 하실까 겁이 나지 않고요, 기대가 되더라고요. 오늘 일 절에 뭐라고 시작합니까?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앗수르 산헤립이 쳐들어왔다, 이렇게 이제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충성된 일이 무엇입니까? 어제 말씀을 나눴던 히스기야가 바로 성전 청결을 하고 또 그 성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세우고 또 그것을 함께 기뻐하며 유월절 절기도 지켜서 자원함으로 드렸더니 그 방백들과 예루살렘 사람들과 또 북이스라엘 남은 그 포로된 자들이 그 예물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남아가지고 그것을 보관해야 할 정도로 창고를 만들 정도로 그렇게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기대가 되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서요, 오늘 이 똑같은 사건의 평행구절인 열왕기 하 십구 장에 보면 이 앗수르 군대의 숫자가 나오는데요, 무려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됩니다. 이 십팔만 오천 명이요, 여호와의 사자가 보내어져서 하룻밤 사이에 다 멸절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이렇게 앗수르 군대를 하룻밤에 십팔만 오천 명을 멸절시키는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났는지가 방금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자, 뭐라고 합니까? 이 히스기야가요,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부르짖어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어, 언뜻 보면 어, 이사야와 히스기야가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간에 하늘을 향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데요. 역시나 평행구절인 열왕기하 십구 장에 보게 되면요, 이사야가 사환을 히스기야 왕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어떤 말을 전하라고 하냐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 앗수르 산헤립 일로 인해서 왕이 기도한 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라는 것을 전하라고 합니다. 자, 이 말은 즉슨 무엇입니까? 이사야가 따로 기도했고 다른 장소에서 다른 시간에 기도했고 히스기야도 다른 장소에서 다른 시간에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더불어 기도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기도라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하나님의 그 받으시는 기도는 또 이런 부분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 기도 제목을 나누지요. 그러면은 그 기도 제목을 나눈 것을 꼭 같이 듣고 같은 시간, 같은 장소가 아니더라도 기도할 때요, 그 내용이 같지 않습니까? 그 기도 제목이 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이 더불어 기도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 제목을 서로 나눌 때요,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기도는요, 바로 이 더불어 하는 기도. 그래서 그냥 예의상 듣고 기도하죠 하면 안 되고요. 어, 저도 이 무게감을 이제 알기 때문에 절대 예의상 얘기 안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무게가 있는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게요 이런 말을 안 할 거면 기도할게요 라고 예의상 얘기하시면 안 돼요. 꼭 기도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더불어 기도할 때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출석하는 교회에 공동의 기도 제목이 있죠? 네. 그 공동의 기도 제목을 더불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뭐 예수님을 믿지 않는 비신자들도 여러분이 꼭 이야기하세요. 기도는 어떤 종류든 다 하지 않습니까? 어려움을 얘기해 보세요. 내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더불어 기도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더불어 하는 기도를 통해서 비신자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 역사를 분명히 일으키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은 장소, 같은 시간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하는 그 각자의 처소에서 각자의 시간에 따라 드려지는 그 모든 기도와 내용이 같다면, 그 제목이 같다면 하나님은 더불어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있는 그곳이 기도의 장소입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하는 그 시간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함께 더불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되는 그런 복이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소부재하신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같은 장소, 같은 시간이 아닐지라도 같은 제목으로 같은 내용으로 기도할 때에 더불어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기도 제목을 나누는 거 가볍게 생각하지 않게 해주시고 같은 장소, 같은 시간이 아닐지라도 꼭 함께 더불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